저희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는데요.
올해는 좀 더 뜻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희 회사가 법인 설립한 지가 딱 10년 됐어요. 할 때마다 이제 자리들이 좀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딱 한마디만 말씀드릴게요. 저는 꿈이 원래 로드샵이 꿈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피쉬데이를 브랜딩을 하는 게 제 꿈이었어요. 근데 두 번을 도전을 해서 실패를 했습니다. 근데 그 실패를 했던 게 물론 우리가 못해서 실패를 한 게 아니라 계속 공부를 한 거예요, 저희들이. 했기 때문에 지금의 피쉬데이가 있었고 내년에 한 2개 정도 하면 한 200억 이상 분명히 하지 않을까. 이렇게 쭉 같이 함께 가봅시다. 아시겠죠? 네! 고맙습니다.
역시 적극적인 여기가 제일 좋구만.
많이 있어요, 아직. 네.
뭐야, 뭐야, 저거.
남는 것도 없는데 사세요 꼭. 이거 기회입니다, 기회.
뭐야, 만들어 나 지금 포기했습니다. 고객님들 가져가십시오.
금방 하시면서 너무 열심히 해주셨어요, 진짜.
아, 맞아. 최고, 최고.
온라인팀의 유리한 팀장님, 항상 그리고 우리 팀의 김동관 대리, 영업부의 서영 대리, 박기현 대리, 박기현 대리, 민성명 대리, 정성탁 대리, 마지막 김현규 대리. 7년이란 긴 시간 동안 당신이 쌓아온 노력과 열정은 오늘의 피쉬데이를 만들었습니다. 앞으로의 여정 또한 변함없이 함께 하시길 바라며 진심을 담아 이 마음을 전합니다. 2025년 12월 18일 피쉬데이 대표이사 김홍일. 축하드립니다. 준비. 자, 준비, 준비, 시작!
준비 시작과 동시에 제일 늦게 먹은 사람! 제일 늦게 먹은 사람! 제일 늦게 먹은 사람! 절대 사심 있는 거 아니에요? 절대 사심 있는 거 아니야? 삼치 새끼의 이름은? 이름 빨리! 관주! 정답! 아, 보시! 정답! 자, 정답! 더하기 곱셈 문제, 곱셈 문제인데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곱하기는 정답! 땡! 관주! 100 곱하기 100 곱하기 100 곱하기.
여러분 이거 아시죠?
자, 어떻게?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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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물이 흐르고 내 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
자꾸만 멀어지는.
그녀와 함께 신나게 추던 잊지 못할 샹하이 트위스트, 단발머리에 미소가 예뻤던 추억 속의 사랑의 트위스트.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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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녀에게 빠져버렸던 사람들은 잊지 못할 사랑의 트위스트.
그래서 근무하고 지금 리더 역할을 맡고 있는 정지영이라고 합니다.
저 43살 피쉬데이 입사한 지 한 4년차 되는 자, 도복의 팀장 이사 아빠 인사 올립니다.
진짜로 이런 열정이 있어야 됩니다. 아, 진짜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어요. 나 진짜 확실히 망가진다길래 나는 이렇게까지 망가질 줄 몰랐네. 아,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리고, 아. 좋은 걸로 좀 골랐어요, 저희가. 심사숙고 해가지고.
아, 또 뭘 또 선물을 주고.
네? 대표님 좋아하시는가 모르겠는데. 저희가 진짜로 감사한 마음으로 저희가, 예. 홍손에 이거 잠바 하나, 조끼 하나 준비했습니다.
500만 원, 500만 원.
500만 원. 예. 오십니다. 예, 아, 그럼요.
우리 피쉬데이 직원들이 삶의 질이 정말 향상이 많이 됐으면 좋겠어요. 삼성까지는 아니더라도 어찌됐든 그거에 준하는 복지가 될 수 있도록 저는 회사를 무조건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저도 할 거고, 우리 박이사 본부장 또 그다음에 우리 온라인 부장님, 우리 물리부장 해서 같이 해서 좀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